자, 단원 마무리 보겠습니다. 피비가, 어, 피비가 여기 있죠. 지름을 지나고 있네요. 그죠? 원의 지름이고, 에이오큐, A, O, 아, 에이큐비, 에이큐비가 오십이 도고, X와 Y를 알아. 자, 여기서 보면 여기 호죠. 에이비 호에 대한 원주각이 되고, 또 호, 원주각이 또 있죠, 여기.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는 같은 거죠. 그러니까 Y는 얼마? 오십이 도가 되고, 그 다음에 에이비의 얘는 중심각이 되고 있죠. 그죠? 중심각이 되니까 얘는 얼마입니까? 오십이의 두 배, 그러면, 어, 어, 백사가 되겠네요. 백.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어, 백오십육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해볼까요? 내접하는 사각형이죠. 내접하는 사각형이고, 그 다음에 이 에이비 호에 대한 중심각이 백육십. 그러면 요거는 원주각이니까 얘는 팔십 도가 되겠죠. 백육십의 반이니까. 그 다음에 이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이 대각의 합은 얼마? 백팔십 도가 돼야 되겠죠. 백팔십 도인데 여기 팔십 도 빠지니까 여기는 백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백 도에서 팔십 도 빼면 이십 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십육 도는 여기가 있고, 그거는 A하고 보면은 B의 호가 되고 있죠. 그렇죠? 에이씨 호에 대한 원주각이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또 중심각이 되어 있네요. 삼십 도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 그렇죠. 비씨 호에 대한 원주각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요렇게 끄게 되면은 이렇게 끄죠. 꺼야 되겠죠. 여기도 삼십 도가 되니까 오십 도에서 빼면 여기는 이십육 도가 되겠죠. 그러면 요 에이비 호에 대한 원주각이 이십육 도고, 그 다음에 여기는 원주각이 아니라 중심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에이비 호에 대한. 그럼 여기는 이십육의 두 배, 오십이 도가 되겠네요. 그죠? 뭐가라는 얘기지? 에이오비, 에이오비 오십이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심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라고 그랬고, 이에이씨, 비, 에이씨 여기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중심을 이렇게 지나가니까, 그렇죠. 이, 이 중심에 대한, 이 중심에 대한 이렇게 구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걸 이렇게 꺼야 되겠네요. 이렇게. 에이비 중심에 대한 거. 에이비 호에 대한, 어, 지름 지나니까 이게 백팔십 도니까 여기 당연히 얼마? 구십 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끄고 나면은 이 선분 에이씨 선분에 대한 또는 에이씨 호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 육십 도 나오고 또 여기도 원주각이 되겠죠. 육십. 그럼 여기는 구십 도 나왔으니까 이 각은 당연히 여기서 백오십 도가 빠지니까 삼십 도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여기 에이비 중심을 지나가고 있죠. 원의 중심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직각이다 라고. 여기가 삼십 도라고 그랬으니까, 그죠? 여기가 보면은 B, 비씨 호 있죠. 디씨, 씨디 호, 이 길이하고 이 호가 지금 같다고 그랬습니다. 이거에 대한 원주각은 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이 비씨에 대한 원주각은 얘입니다. 근데 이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원주각도 같겠죠. 그럼 여기가 X면 여기도 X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X고 여기가 삼십 도 더하기 X가 되겠죠. 삼십 도 더하기 X가 되면 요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내각의 합은 그렇죠, 백팔십 도다라고 되어 있겠죠. 그럼 여기가 구십 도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합쳐서 구십 도가 되면 되겠죠. 삼십 도 더하기 이엑스인데 얘가 구십 도 되는 거니까 이엑스는 육십 도가 되고 X는 얼마? 삼십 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호 에이비, 호 씨디. 에이비가 여기가 있고요. 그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씨디, 씨디. 씨디에 대한 원주각은 여기죠. 삼 대 일이라 했으니까 이거의 삼분의 일이 여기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가 삼십팔 도 되어 있네요. 어. 그러면 요거는 이 삼각형 외곽이 되고 있죠. 그렇죠? 외곽이 되고 있으니까 요 x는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얼마? 삼분의, 아니, 삼십팔 도와 같은 거죠. 요 x는. 그렇죠? 다 삼을 곱하면 x 더하기 삼 곱하면 이십사에다가 팔십사가 될 거고, 삼 곱하면 삼 엑스가 되고, 넘어가면 이엑스는 얼마? 아, x는 이로 나누면 사십이 도 이렇게, 그렇죠? 음, 아, 아, 팔십사가 아니고 백사가 됩니다. 백사. 백사가 되니까 이로 나누면 오십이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십이 도. 백사니까 오십, 삼, 팔, 이, 백십사 도구나. 백십사 도입니다. 백십사니까 이로 나누면, 음, X는 오십칠 도. 잘해야 되겠네. 다음 보겠습니다. 에이비. 자, 호에 대한 그 길이비가 나오네. 이, 사, 사, 오, 여기는 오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에 뭐가 중요하냐면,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이렇게 다 나옵니다. 원주각, 중심각이 다 나옵니다. 호에 대한 원, 중심각. 이 중심각이 나오면 당연히 뭐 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저기, 그 원주각을 구할 수 있죠. 원주각을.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어, 이렇게 꺼보면 요 각이 보면은 이 A하고 C의, 그렇죠, 원주각이 되고 있죠. 그거의 중심각은 여기가 되고 있고, 맞죠? 여기에 어, A와 C의 중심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알고자 하는 요거는 A와 C의 원주각이죠. 원주. 그렇죠? 그러면 음, 원주각이라는 건 뭐 중심각이 어차피 반이니까, 그죠? 전체가 삼백육십 도인데, 그죠? 삼백육십 도인데 얘가, 얘들이 가지고 가는 게 뭐냐면 사, 이, 육이죠. 육에다가 사 더하면 십, 십오. 십오 분의 오하고 사를 가지고 가야 되니까 오 분의 구가 됩니다. 됐죠? 십오 분의 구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어차피 이제 우리가 원주각을 바로 구하면 어차피 이가 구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는 거죠. 그죠? 곱하기 이분의 일 해야 되니까 약분하면 백팔십 곱하기 십오 분의 구 이렇게 구해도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십오 분의 구니까 약분하면은 삼으로 하면 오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오분의 삼이니까 백팔십 곱하기 오분의 삼 나누면 오, 삼, 십오가 되고 오, 육에 삼 곱하기 삼 하면 오, 삼, 오, 삼십육 도가 되고 그거를 삼을 곱하면 백팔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각형, 오각형 A, B, C, D, E 각 A가 팔십 도, 팔십오 도. 오각형 되는가 볼까요? A, B, C, D, E 이렇게 됐네요. 네, 진짜 오각형 됐습니다. 됐고, 음, 팔십오 도, 여기가 팔십오 도고 여기가 백사십 도, 여기가 백사십 도 이렇게. 그러면 우리 오각형에 대해서는 지금 잘 안 돼 있으니까 일단은 보조선 하나 긋겠습니다. B하고 C를 이렇게 한번.
그러면 무슨, 뭘 알 수 있냐면, 요, 요렇게 된 거죠. 요렇게 된 거. 여기 보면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죠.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요각이 대각선의 길이 합, 합이 얼마? 대각선 각의, 대각의 합이죠. 대각의. 팔십오 도니까 구십오 도가 되죠. 구십오 도가 되고, 요 백사십 도에서 구십오 도 빼면 여기는 사십오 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됐죠. 이렇게 대각, 보조선 하나 껐더니 내접하는 사각형이 나와서 팔십오 도와 요 대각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구십오 도가 되고, 전체가 백사십 도니까 사십오 도가 여기로 빠지면 되고, 그렇죠? 비오씨, 우리가 비오씨라는 건 중심각이죠. 그러면 이 B호를 위해서 이렇게 보면 이게 원주각이 되고, 원주각이 사십오 도니까 중심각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